지금 이 땅이 평당 49만 원입니다. 평당 49만 원. 그래서 이런 물건은 정말 희소하다. 멋진 전원주택 단지가 있어요. 항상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는 이게 view가 좋은 곳에 와 있죠. 이렇게 멋있는 주택들이 있는 이런 물건입니다. 네, 여러분 보셨어요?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 물건입니다. 지금 옆에도 지금 이렇게 건축이 되어서 주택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중요한 건 임야에서는 이게 지금 경사도가 굉장히 중요하죠. 경사도 충분히 개발이 가능한 20도 정도 되는 물건으로 보입니다. 도로에서 오른쪽 이렇게 저수지 앞에 나와 있는 이 땅까지 포함입니다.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저수지 위에 있는 공간을 충분히 쓸 수 있는 땅입니다. 3,000평이 넘어요. 3,000평. 그러면 지금 이렇게 고급진 주택 단지 안에 2차선 도로를 끼고 있고요. 한 15분, 10분 이렇게 공투로 들어가서 이 물건을 잡으면 정말 최고의 나만의 전원주택 부지를 가질 수 있겠는 물건이다. 그래서 이 물건 좀 집중하셔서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